초량 이바구길의 출발점인 구 백제병원. 이 건물은 천구백이십칠 년 최영희 씨가 개업한 부산 최초의 개인종합병원입니다. 백제병원은 당시 대표적 민간의료기관으로 부산 부립병원, 철도병원과 함께 부산의 삼 대 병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와, 백제병원 내부의 세월의 흔적들이 보이네요. 백제병원이 폐쇄된 후 건물은 중국 음식점, 일본군 장교 숙소, 치안사령부 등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화재로 일부 건물이 소실되었지만 외부 골조와 내부 곳곳에 남아있는 옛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이 지난 뒤 이천구 년 건물이 인수되었고 이천십사 년 등록문화재 제육백사십칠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복원 위주의 리모델링을 통해 병원 시절의 흔적을 최대한 살리며 현재는 카페와 복합문화공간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담장 갤러리의 시작입니다.
Oh no, I gave my heart away, went a bit too far, so wrong. Oh no, open up my soul, but babe, how could I know you're cold? Shame on you, should have seen what you were like. Dangerously nice. You got me all lost, so blinded. You got me all lost. Listen to
어, 원래는 우물이 세 개가 있었는데요. 지금은 식수로 사용하던 우물 하나만 남아있다고 합니다.
물이 귀했던 과거에는 초량 주민들에게 중요한 장소였다고 하네요. 아래에서 올려다보면 까마득한 높이의 계단수가 총 백육십팔 개라 불리는 백육십팔 계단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백육십팔 계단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이 계단을 걸어 내려가 항구에서 고된 일을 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며 다시 이곳을 올라가야 했습니다. 백육십팔 계단을 오르며 그 시절 주민들의 고된 삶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명란 브랜드 연구소입니다. 들어서자마자 바로 명란 마스코트가 저를 반겨주네요. 현재는 터만 남았지만 과거 한강 이남 최대 물류창고였던 남성창고가 자리했던 초량은 천구백 년대 초반 전국의 명태들이 모이고 되팔리던 곳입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나볼 수 있는 곳입니다.
예, 예, 부산시 동구 해설사 박영주입니다. 이바구길이 우리가 저기 한국 동란 때 피난민들이 많이 내려왔잖아요. 그 이주민들이 살게 된, 살게 됐는데 그 이주민들이 이제 살, 살았을 때 저기 산복도로 저 산 위에서 많이 살았거든요. 산 밑에는 살 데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이 산 위에서 살게 된 동기가 저기 일터가 필요하잖아요. 그분들이 일터가 저기 부두에서 이렇게 노동하시는 분들이 위에서 쳐다보고 쳐다보고 이렇게 내려가기가 좋으니까 이 산복도로 그, 그래서 산복도로가 생겼고 매일 저기 산속에 삶터와 그리고 부두의 일터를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가는 그 길이 이바구길이 되었습니다. 예, 이바구길에 많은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옛날에 그 전쟁 이후부터 그 생긴, 그리고 부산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외부인들에게 부산은 뭐 해운대 광안리를 주로 아시는데 사실은 이 산복도로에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많이 알리고 싶어요.
이바구 공작소는 광복과 육이오 전쟁의 역사, 초량 산복도로 주민들의 소소한 이야기를 전시하는 생활자료관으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공간이기도 합니다. 어, 제가 한번 이바구 공작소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오, 저희가 앞에서 지나왔었던 담장 갤러리나 사담장이나 일육팔 계단 등이 있네요. 와, 여기서 초량 이바구길의 산복도로가 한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이 바닥에 있는 파란 선을 따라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일제강점기부터 한국전쟁까지의 한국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옛 것과 새 것이 공존하는 이 공간. 한때는 각 시간의 언덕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옛날 신문 같은 것도 전시를 해두고 있습니다.
지금의 산복도로는 어떻게 생겨났을까요?
네, 예전 시대 삼, 산복도로에서 지금까지 산복도로로 이어져 오기까지의 많은 역사가 있었고 얼마나 많은 고초를 겪어왔을지 상상이 안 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부두에 놓였던 천구백오십삼 년.
네, 여기 플레이존에서는 과거 산복도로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화기를 통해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미가 걱정이 돼가 옆에서 이래가지고 어미가 우리가 동물과 내 하역을 하는 걸 걱정이 돼가 옆에서 이래가지고.
시간이 흘러도 이바구길 골목마다 숨쉬는 기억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부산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래된 기억과 마주하며 우리는 또 다른 내일로 걸어갑니다.